어, 뭐야, 멍멍이. 어, 피자국 진짜 많은데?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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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님. 아, 세이브 오케이. 근데 피가 엄청 많다. 그건 뭔 말이에요? 데우스 엑스 마키나. 아! 아! 가오나시 왔다, 가오나시. 숨을 데 없나? 나 스태미나 딸리는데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숨어. 와. 솔직히 절단기도 무서운데 난 저 가오나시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와, 근데 아이템 하나 바꿨다고 스태미나 진짜 너무 딸린다. 아, 아, 가. 두 명이야. 두 마리야. 어? 왜 안 가? 잠깐만. 와. 헐. 잠깐만. 아, 그래요? 아, 히로인이네, 히로인. 아니, 히어로, 히어로. 근데 잠깐만요. 방금 그, 아! 아, 깜짝이야, 씨! 아! 잠깐만, 근데 큰일 났다. 스태미나 없는데? 와, 잠깐만, 나 방금 개 놀랬다, 진짜. 와. 아, 씨. 왜, 왜? 어, 차코야, 니 자꾸. 아, 어! 어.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방금, 와. 아. 어. 아나. 와, 나 방금 진짜 개 놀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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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게임이 진짜 너무 힘들다. 와. 와, 졸재미긴 한데. 빨리 가, 제발 가. 제발, 제발 그만해. 제발. 가. 그래, 가, 가. 어, 차코야. 하... 아니, 저 도대체 절단기 쟤 뭐냐?
와, 멍멍아. 나이스. 내가, 응? 내가 꼭 유이를 데리러 갈게. 데리고 갈게. 아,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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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넌 도망쳐. 아니야, 데리고 가. 자. 아, 진짜 가? 그래, 그냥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데리고 가, 그냥. 어휴, 음, 일로와. 제발 부탁이야. 같이 가자. 제발 같이 가. 같이 가. 네가 죽으면은 유이가 슬퍼할 거야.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아, 간다. 아, 망했다. 데리고 가지, 그냥. 와, 근데 멍멍이 진짜 똑똑하다. 가라니까 진짜 가네. 아, 씨. 저 바로 걔 보내자마자 바로 노리네. 멍멍이는 죽이지 마. 아, 잠깐만. 네가 죽잖아, 그러다가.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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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무서운데, 아닌데. 어, 야. 너 같은 거 겁나 무서워. 어, 아니야, 아니야, 얘야. 나는 유이를 만나러 갈 거야. 오, 야. 어이, 비켜. Get out. 오, 야. 도발하지 마, 도발하지 마. 도발하지 마. 야, 이씨, 이러면 내가 컨트롤 해야 되잖아. 지는 말만 하고, 못된 가시나. 어. 컨트롤하는 플레이어 생각을 안 하고 말이야, 씨. 일단 숨어. 오케이, 스태미나 채우고. 됐다. 가자. 어? 낡은 열쇠를 주었다. 댐 바닥 진흙 속에 묻혀있던 열쇠. 조금 휘어져 있지만 아직 쓸 수 있을지도. 근데 이게 어디 열쇠인데? 이거 뭐야, 안 가죠? 어디 열쇠인데, 그래서? 아니, 제발 좀 어디 열쇠인지 좀 알려주면 안 되겠니? 길이 없잖아. 아, 이 걷는 소리. 여긴가? 여기 아니잖아. What the? 다시 돌아가는 거리는 없을 낀데? 다시 돌아갈 리는 없고. 어, 뭐야?
여기 부셔. 멍멍이가 간대? 멍멍이 간대? 오케이. 와. 그래, 하긴 여기 길이 없긴 해. 아, 또 뭐, 아, 씨, 절단기가 제일 무섭다, 진짜. 와! 아, 놀래라, 씨! 와, 진짜. 큰일 났다. 스태미나가 또 없는데? 일단 스태미나 채우고 가자. 스태미나 채우고. 채우고 가자, 채우고. 오케이. 아. 아니, 너, 야, 아까는 안 무섭다고 싸운 다음에 왜 자꾸 도망가야 되는데? 여기다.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아씨, 여기도 이상해. 아니, 그냥 멍멍이 좀 데리고 가지, 그냥. 아! 아, 깜짝이야, 씨. 진짜, 씨. 저기 아이템 있었는데. 이게 뭔데, 이거? 비석에 무언가가 적혀있다. 다 달아 없어서 읽을 수 없다. 씨, 장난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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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씨, 괜히 쓰잘데없이 도발해가지고 말이야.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신경 쓰이는데 아까 저 위에 아이템 있었는데. 아, 아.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거. 아, 제발. 알겠다. 갈게, 갈게, 갈게. 진짜, 제세. 오! 여기 맞나? 여기 웬 부둣가야. 어, 오케이. 야, 오리 장난감. 뭔데, 이거. 잠깐만. 말랑말랑해서. 오케이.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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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일단 숨어. 와, 길 잘못 들었다. 여기 길 없다. 어. 돌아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그래. 산에 가야 되는데 계속 물이 나오잖아. 이게 말이 안 돼. 아. 아우, 씨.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없다. 으, 으아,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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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빨리 숨어. 와. 스태미나 왜 이렇게 딸리냐? 죽겠네. 아, 잠깐만. 좀 그만하자, 좀.
와, 도대체 언제까지 나오냐, 쟤. 어! 비켜, 비켜. 아무도 나 막을 수 없어! 와, 죽겠네? 이 뭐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면? 여기 아이템 있어. 어, 이거 아까 거슬렸어, 이거. 퍼즐 조각. 하, 퍼즐 조각 다 모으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일단 숨고 기다렸다가 나가. 그렇지. 그리고 세, 아, 제발. 돌겠네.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지? 숨을 데 없는데, 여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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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해. 어우씨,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산에 가야 되는데 왜 자꾸 물, 아, 이게 댐이라 그랬지, 참. 뭐야, 이거. 낡은 비석. 이 신사에는 연을 관장하는 신을 모시고 있으며 님은 자유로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와니다. 이제 싫다는 말을 한 신은 당신을 돕냐. 이 이상 읽을 수 없다. 여기 가보자. 뭐가 있을 것 같아. 신사. 아, 아이템 백 원. 오, 계단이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음향사? 어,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또. 자, 오케이. 아니요? 이게 뭔데? 낡은 벽보가 부르 쓰레기 버리지 마시오. 그래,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 게시판. 트로피. 트로피 계속 먹네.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카나. 어, 일단 왔다. 산이다. 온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쓰레기 봉투 같은데? 어, 신사. 이건 아무것도 없는데? 막혔다. 야, 이 몰상식한 인간들 이거 캔 버려놓은 거 보소. 쓰레기 엄청 버려놨네. 뭐 아무것도 없다. 어? 어, 베리 오빠 놀랬다잉. 갑자기 뛰어올라. 어, 여긴 어디지? 이런데 신사가 다 있네? 불안한데?
어, 쓰레기 주워. 그렇지. 온통 쓰레기 투성이야. 이 못된 인간들. 어? 어떻게 해? 어떻게 치우라고요, 저거를. 아, 대충 뭔지 알겠다. 유인해서 애비. 우와. 오케이. 아, 쉣. 저거는 뭐야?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laughs> 어, 일단 알겠습니다. 이게 쓰레기 치우는 거구나. 오케이. 그렇게 하면은 뭐, 와. 잠깐만요. 일단 쓰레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깡통 하나 있고, 오케이. 쓰레기 대충 파악했고. 와, 돌겠네, 이건 또. 자, 빨리 스킵. 여기 신사야. 신사는 처음이지? 쓰레기 치우면 돼. 아, 잠깐만요. 엔딩까지 아직, 아직 두 시간이 남았단 거예요? 대박인데? 으! 피해, 일단. 으이짜! 그렇지. 근데 여기 위에 있으면 공격 안 받거나 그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이, 자, 베리야. 그래, 이거 가운데 있으면 돼. 가, 여기 있으면 돼. 오케이. 어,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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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지! 그 다음에 피한 다음에 빼, 빼로 들어서 놓고. 아니! 아이씨. 빨리, 빨리. 자, 천천히. 자, 침착하게 할 수 있다잉. 자, 절단기 저거 하고, 여기서 오케이. 일단 하나짜리 먼저. 그렇지. 놓고 오케이. 오케이. 끝! 다 했다. 야, 그래, 이렇게 하면 될 거를 왜? 어, 감사해요, 신님. 카미사마. 오, 야. 설마. 됐지, 됐지. 오, 결계다. 결계다, 결계.
뭐야, 쟤 갇힌 거야? 뭐야, 왜 저래? 야, 빨리 가, 빨리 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가, 빨리 가. 그래. 와, 쟤 빡쳤다. 쟤 빡쳤다. 와. 됐니? 와, 아무도 없는 곳. 저는 지금 처음 보는 곳에 와 있습니다. 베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전에는 절대로 혼자 오지 못했을 겁니다. 베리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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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지만 유이를 구해주겠다고 유인의 강아지랑 약속했으니까 약속을 지켜야지. 그래. 저장하시겠습니까? はい. 아, 심이야. 깼다. 아, 이제 다 돼가나? 이제 좀 그만 좀 괴롭혀라. 죽겠다. <laughs> 빨리 끝내자, 이제. 이제 산에 올라가서 유이 만나면 되는 거지? 어, 냐옹. 뭐야? 아, 돌덩이야? 아, 너 또 세이브 포인트라고. 이게 어디야? 잠깐만요. 신사, 나. 나 뒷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맞지? 어, 어, 지장보살님. 반갑습니다. 아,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오케이. 아니요? 됐어. 아이요, 다 돼간다. 엔딩 볼 수 있어. 엔딩 볼 수 있다고! 아, 누구야? 어, 유이! 헉, 찾았다. 유이! 어, 유이야. 어, 드디어 찾았다. 유이가 술래. 유이 어떻게 된 거야? 하루, 나를 찾아줬구나. 유이! 외로웠어. 아! <clears throat> 유이, 나도야. 어, 진짜 유이 남자인 거 아니야? 알고 봤더니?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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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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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외로워, 하루, 하루. 나 외로워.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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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왜 그래? 우린 영원히 친구라고. 영원히 함께 있자고 그랬지? 약속했지? 오, 자, 왜 이래, 이거? 뭐야? 유이 각성했어? <gasps> 유이! 영원히, 영원히, 즈또. 아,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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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뭐야, 아, 나 멍 때리고 가만히 있었는데 움직이는 거 있구나, 내가. 야, 너 왜 그래, 나한테. 야, 우리 친구라며. 야. 오, 오, 오. 야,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아, 뭔가 공격하는 것 같으면서도 공격 안 하는데? 야, 유이야. 어, 어, 저거, 저거, 왜, 왜 그래, 너 왜 그래, 왜 그래? 어, 진짜 얘 왜 이러냐, 갑자기? 아! 와, 잠깐만, 방금은 좀 에바다. 야, 씨. 나 진짜 초집중한다, 야. 너 각오해. 유이. 나 초, 초집중, 초집중. 자, 간다. 아, 그렇지. 이거 따라오는 거. 오케이. 됐어. 따라오는 거. 오케이. 귀여워! 됐다, 됐다. 얘 근데 도대체 진짜 왜 이러냐? 어, 됐니, 됐니, 됐니? 됐다. 유이, 지금이야. 말, 말 걸어. 아, 오케이. 됐다. 됐다. 한번 말 걸었고. 이거 말을 걸어야 되나, 꼭? 어, 야, 야, 야. 와, 괜히 움직였다, 이거, 씨. 어, 들어가, 들어가. 피하고, 이거는. 집중해, 집중해. 내가 봤을 때 얘한테 닿아도 안 돼. 아까 내 얘한테 닿아서 죽은 것 같은데? 오케이, 내 주변에 흐른 거 됐고, 넘어갔고, 그 다음이 뭐냐? 오케이, 흐른 거 넘어갔고. 어, 돌아왔다. 유이, 유이, 빨리 지금. 말 걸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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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하루, 하루. 그 다음에, 그 다음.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이거, 아, 나 이게 제일 싫어, 진짜. 아, 왜 갑자기 이 패턴만 쓰냐, 너. 됐니? 오케이, 소리 지르고. 아, 이거 옆으로. 그 다음. 어, 대각선. 오케이. 아, 또 쫓아오는 거. 그렇지. 좋아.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끼! 그래, 소리 한번 지르고. 그 다음, 패턴 뭐냐?
아, 저게 까다로워, 저게. 어, 오케이. 어, 말 걸어야 되는데. 어, 하루. 하루, 나. 하루, 하루. 하루, 차코를 잘 부탁해. 어, 차코, 아까 그 개. 안녕. 안녕? 어, 없어진다, 없어진다, 없어진다. 와, 빨간, 와, 빨간 리본을 주었다. 유이의 머리 위에서 하늘거리던 빨간 리본. 이걸 보고 있으면 가슴이 아프고 눈꺼풀이 확 뜨거워져. 와, 일단은 확실히 죽은 거네. 그러면 계속 가자. 어디를? 길 없는 거 아니었어? 아, 이, 있나? 와, 잠깐만. 유이야, 너 무슨 일 있었던 거니? 그래, 분명히 초반에 너 자살하는 건 봤었는데. 낡은 게시판. 산에 있을 때는 누가 말을 걸어도 대답을 해선 안 된다. 아, 무슨 말을 하더라도 무시하고 산을 내려올 것. 무슨 뜻이지? 아, 불안한데? 이제 귀신들이 나한테 와서 말 거나? 아, 잠깐만, 나 점점 엔딩이 궁금해져. 유이 뭐야 도대체? 계속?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하면 되는 거죠? 아, 뭐 무슨 소리 들리는데? 아, 이게 또 뭔 소린데. 아. 어, 잠깐만, 여기 거기다. 처음에 개 묻었던데. 저건 뭐지? 그 개 무덤. <clears throat> 작은 무덤 위에 예쁘게 접힌 종이가 놓여있다. 아, 이거 바람 소리야? 와, 따, 씨. 어? 유이가 쓴 편지인가? 읽어보자. 읽어봐. 어. 와, 이제 곧 여름이 끝납니다. 저는 초등학생입니다. 아, 자, <clears throat> 초등학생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름은 유이입니다. 어제 제가 소중하게 키우던 강아지 중 한 마리가 죽고 말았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프고 슬펐습니다. 아빠가 없어지고 엄마가 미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게 기대기로 했습니다. 누구 맘대로. 하루랑 영원히 친구로 지낼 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요? 하지만 하루는 올 여름이 지나면 절 버리고 떠난다고 했습니다. 걔가 <clears throat> 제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은 다 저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이별은 언제 겪어도 가슴이 아프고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배신자들. 와, 유이의 유언장을 주었다. 아, 유언장. 아, 유이는, 아, 털썩. 유이. 와, 싫어! 나 때문이야. 어, 왜 그래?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래. 축시. 와, 하루야. 방향키 왼쪽 스틱으로 이동합니다. 어? 갑자기 또 튜토리얼식으로, 튜토리얼식으로 바뀌었네? 어. 이동. 아, 잠깐만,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겠지? 알원 버튼을 누르면, 어. 갑자기 또 튜토리얼이야. 완전히 처음처럼. 아, 네. 엘원을 누르면 평행으로 이동합니다. 오케이. 아, 돌멩이. 오케이. 물음표가 뜨는 거. 주울 수 있는 아이템. 자, 어, 별 모양으로 바뀌고 동그라미 누르면 아이템을 주울 수 있습니다. 하, 네모 버튼은 아이템을 사용합니다. 어? 왜 돌멩이를 글로 던지니? 어, 손 모양 밀고. 오케이. 어, 잠깐만, 이거 예전에 그거랑, 거기 그거다. 유이가 갔던 길인데, 맨 처음에. 똑같이 가네. 어, 이거 다리 만들어가지고. 이거 건너가는 거. 어. 아, 잠깐만, 느낌 이상해. 아무래도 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나는. 좀 불길해. 와, 음산한 거 보소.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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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거기잖아. 맨 처음에, 아. 오. 뒷배경 봐. 와. 살아있네. 이거 그래. 그 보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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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잠깐만. 네, 기억하죠. 조작 가능한가? 아, 느낌표. 어? 쪽지? 어. 내일은 불꽃 축제 날이다. 나는 하루랑 같이 축제에 가기로 약속했다. 하루는 곧 멀리 떠나지만 나중에 언젠가 하루랑 또 불꽃 축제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루가 이사가도 편지 많이 많이 보내야지. 여름이 되면 또 하루를 만나러 가야지. 어. 근데 방금 개 짖는 소리 들렸는데? 이 쪽지 유이가 쓴 걸까? 이거 봐, 계속 개가 짖잖아. 아, 이게 잠, 아, 뭔지 알겠다. 잠깐만, 개한테 가면 또 다른 엔딩인가 본데? 느낌표를 하면, 잠깐만, 잠깐만, 하루야! 안 돼! 너까